뭐 먹었어?
물회 먹었어요.
어?
물회.
어?
물회.
아, 물회. 오호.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과 같이 식이 나와 있을 때, 여기 봐보실래요? 이렇게 식이 나와 있을 때 이거를 정리하는 방법인데요. 혹시 어떻게 풀었는지 기억이 납니까? 이 식 보면 뭘 해야 되는지? 뭘 해야 되게 해요? 물회는 아닙니다. 양변 미분해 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부정적분하고 원함수가 같이 나와 있을 때에는 제일 먼저 해보는 것이 양변을 미분하는 행동이에요. 자, 봐봐. 양변을 미분하면 large fx 미분하면 뭐가 되니? small fx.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면, 앞 미분하면은 fx, 뒷 미분하면은 x의 f'x, 나머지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24x의 세제곱에 플러스 12x의 제곱이 나오게 되고, fx가 서로 사라지면서 f'x를 구할 수 있게 돼요. 됐니? f'x가 얼마게? X로 양변 나누고 이항시키면 되니까 24x의 제곱에 플러스 12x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2x 라고 쓸 수 있겠네요. 이해되니? 네, 이렇게 해서 f'x를 구한 다음에 이것으로 다시 원함수인 fx를 구해서 진행하는 건데요. 오케이. 이것의 참고로 기하학적인 의미는 이렇대요. 봐봐, 민서야기. 이거는 뭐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고 몰라도 사는데 지장이 전혀 일도 없지만 이 식을 많이 발견하게 될 거거든요. 아주 많이 발견하게 될 거예요. 매우 많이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개인적으로 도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것인지 되게 궁금했어요. 근데 얘는 완벽하게 결론을 내리기는 힘들지만 이런 의미가 되더라고요. 봐봐요. large fx는 적분하는 거죠. 적분하는 거. 잘 봐, 잘 봐. large x 적분하는 거니까 large fx는 바로 여기 부분의 넓이가 large fx라고 해도 돼. 이 관계식이. 이해되니? 여기 x, fx 있으면. 근데 이 large fx가 누구에서? xfx. xfx는 어디야? 여기야, 여기. 이 사각형의 넓이. 요 부분의 넓이는 저 사각형에서 어디를 빼면 돼? 여기를 빼면 되지. 맞니? 이 부분의 넓이가 얼마라는 거야? 6x의 4제곱에 마이너스 4x의 세제곱이라는 거고, 여기의 넓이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이런 직사각형들의 넓이 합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x 곱하기 f prime x로 만들어진다. 여기가 x, 여기가 y의 배당이니까 f prime 우리 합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 놈을 뭐 하게 되면 <clears throat> x로 양변을 나누고 미분을 하게 되면은 도함수를 구할 수 있다 라는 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식인데요. 몰라도 뭐 지장 1도 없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99.9%니까. 계속 가볼게요. 어쨌든 이렇게 large fx랑 small fx가 같이 나왔을 때에는 미분을 해서 정리하는 거예요. 자, 하자. 이거 미분하자. 안 미분하면은 그대로 뒤에 거 그대로 놔두고 플러스 뒷미분하면은 f prime x, 뒤에 거 미분하니까 small fx, 우변 미분하니까 6x의 제곱에 마이너스 6x. 식을 정리하면 여기는 fx랑 여기는 fx 사라지네요. 그래서 우변을 인수분해해서 정리해 보니까 양변 x-를 지울 수가 있고 그러므로 f prime x가 얼마다? 6x이다 만들 수가 있고요. 이걸로 fx를 만들 수가 있네요. Fx는 얼마? 3x의 제곱 플러스 c. 적분상수를 알고 있으니까 c를 구하고 f2를 구하면 돼요. 됐죠? 넘어갈게요. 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의 부정적분 똑같아요. 자, 봐. 이것의 접선의 기울기를 기호로 표현하면 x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f'x. 그 f'x가 다음과 같다. 그리고 얘는 0, 마이너스 2를 지난다를 정리하면 f0은 얼마이다? 마이너스 2다. 그러면 앞에서 풀었던 문제하고 완벽하게 같은 문제입니다. 도함수를 알려주고 난 다음에 원함수의 함수값 하나 알려주고 원함수를 구하라는 문제네요. 도함수 가지고 원함수를 구하면 fx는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 f0이 마이너스 2니까 상수항은 마이너스 2. 이걸 f2 값 구하기. 간단하죠? 자, 계속해서 <clears throat> 가보면 이 fx에 fx가 이렇게 있고 x, y가 있어요. 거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아, 이것의 기울기니까 f'x네. 그게 6x의 제곱에 마이너스 12x에 플러스 4래. 3, 4분면에서의 직선에 접한다고 한다. Fx가 3, 4분면에서 이 직선에 접한다고 한다. F2의 값은? 이라고 물어봤네요. 오우.
네, 일단은 fx가 있으면 3, 4분면에서 존재하나 봐요. 이렇게. 네. 근데 거기에서 접선이 하나 나왔어요. 이 접선이 얼마? Y는 22x 플러스 10이래요. 오케이, 이걸로 알 수 있는 사실을 이용해야 되겠지. 어떤 점인지는 모르지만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하고 함수값을 알고 있으니까 저 a 값부터 구할 필요가 있겠네요. 아, 그러니까 내가 찾는 거 f prime a, a에서의 기울기가 얼마니까? 22니까 이걸로 a 값을 먼저 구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얼마? A를 대입하니까 6a의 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4는 22. 6a의 제곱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18은 얼마? 0. 6으로 나누면 a의 제곱 마이너스 2a에 빼기 3은 0. 그래서 a는 3 또는 마이너스 1인데 3, 4분면이라고 했기 때문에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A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y 값도 알 수가 있네요. Y 값은 마이너스 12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네, 다 구했죠? F의 마이너스 1 값도 마이너스 10이니까 이 도함수를 가지고 fx를 구하고 함수값으로 적분상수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Fx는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6제곱 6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c가 되는데 적분상수 있으니까 대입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네, 다 일반적인 문제입니다. 정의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오. 자, 다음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보십시오. 일단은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뭐 1차 함수죠. 네, 이것도 y는 ax죠. 보자마자 알 수 있어. 네, 얘는 이제 2차 함수고. 어쨌든 우린 이걸 해결하는 방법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일단 편미분을 써서 정리를 해보죠. 양변을 y로 미분하세요. F'의 x 플러스 y. Y로 미분하면은 상수항이니까 사라져. Y로 미분하면 f'의 y가 되고 y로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4x가 되죠. 그 다음에 y에다 뭘 대입하죠? 0을 대입해요. F'의 x는 f'의 0 마이너스 4x. F' 0이 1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4x 플러스 1이라고 f'x를 정의할 수가 있고, 이 위에서 f0이 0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을 테니까 이거 적분하면 바로 fx가 나옵니다. Fx는 마이너스 2x의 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c, f0이 0이니까 그냥 이게 fx. 맞니?
1 플러스 2x예요.
플러스, 잠시만요. 플러스 뭐요?
그 fx가 네.
아, 이거요? 아, 살짝 얹어봤는데 안 되겠네요.
X 이렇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인간미 철철 넘치지 않습니까?
맞아요.
사람이에요, 사람. <laughs> 자, 보자. 이해돼요? 전부 다 여기 있는 그런 관련한 문제들이니까 요 정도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함수가 주어진 연속함수의 부정적분. 올라. 네. 이거는 네, f'x가 이렇게 나와 있다. 야, 이거 한 번만 질문 던져볼게. 이거 봐봐. 걸고 갈까? 어? 아, 왜 쳐다보냐고? 아, 너무 이뻐서. <laughs> 자, 이거를 여러분이 좀 뭐랄까 오해하기 쉬운 식이라서 하나만 던지고 갈게요. 이 아이는 x가 1인 점에서 미분이 가능한가요?
아, 아니요.
이 아이는 x가 1인 점에서 미분이 가능한가요? Fx는? Fx는 x가 1인 점에서 미분이 가능한가? 가능하다 손. 불가능하다 손. 계산해봐야 되겠다 손.
계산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계산해봐야 되고, 계산해봐야 되고. 이 뭐야? 죽인다고?
<laughs>
오케이, 미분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이유는요?
이게 fx가 아니라 저거는 미분한식에서
네.
이게 절대값이 있는 거니까 딱히 상관없지 않아요?
맞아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절대값이 있으면 왠지 미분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f'1이 있습니까? f'1이 얼마입니까? 3이죠. f'1은 3이에요. 존재합니다. f'1이요. 오케이? 얘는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절대값이 들어있으면 왠지 미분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아무 상관없어요. 도함수, 이미 저게 도함수식이니까. 정확히 이야기했죠. 오케이? 부드럽게 연결이 되는 그래프이다. 사실 이 그래프는. 오케이, 좋습니다. 이걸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라는 건데 이 친구는요. 네.
식을 다시 써봐야 되겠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x가 1보다 작을 때하고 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2, x 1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3x에다가 플러스 4x 플러스 2. 실제로 여기다 2를 대입하나 여기다 2를 대입하나 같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됐죠? 이 아이를 뭐 해야 돼? 우리는 적분해야 돼요. 적분하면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요거 적분하니까 x세제곱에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2x에 플러스 c1. 그 다음 여기 x가 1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x의 세제곱에 플러스 2x의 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얼마? c2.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친구는 x가 1인 점에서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 말은 x가 1에서 뭐가 된다? 연속이라는 이야기야. 걔를 이용해서 문제 풀어야 돼요. f0이 얼마라는 거 이용하면 4라는 걸 이용해야겠죠. f0이 4니까 일단 c1이나 c2 둘 중에 하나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0이면 0이지. 0을 대입하니까 오케이. c2가 얼마? 4. c1은 어떻게 구해요? <coughs> 1에서 뭐가 됐으니까? 연속이 됐으니까 f의 1 플러스나 f의 1 마이너스가 같아야 하고, 여기다 1 대입하는 거 여기다 1 대입하는 게 같아야 되니까 위에 식에다 1 대입하면 1 빼기 1 더하기 2 더하기 c1 마이너스 1 플러스 2 더하기 2 플러스 c2, c2는 4. 그래서 c1은 얼마가 되니? 5입니다. 얘가 5이고 얘는 얼마? 4라는 걸 알 수 있으므로 f-2하고 f2 값 구할 수 있네요. f-2는 여기다 대입해야 돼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8, 8, 마4 플러스 4, 16. f2는 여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2 대입하면 8, 마4, 9, 4 플러스 5. 그래서 14. 이렇게. 됐어요? 미분이 가능하다는 말 자체는 연속이라는 말이 내포되어 있는 거니까 그걸 이용해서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었어요? 자, 그 다음 98번도 한번 보죠. 그래프 기하 문제는 중요하니까. 자, 여기서 이미 나왔습니다. 이미 이 아이는 무슨 함수? 연속인 함수가 나왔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와, 이거 나랑 지금 책으로 보는 사람 나랑 이거 문제가 같나요?
네. 아니요, 달라요.
다르죠?
네.
여기가 구멍이 뚫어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이 구멍 뚫어져 있나요?
네.
이거는 지금 예, 왜냐면은 네, 보기가 없어요. 이거 만족하는 그래프가 구멍이 뚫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거 왜냐면 방금 했던 거 이야기 똑같죠. F1 값이 존재, 아니 F'1 값이 존재하면은 이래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뜻이거든요. F'1이 존재하면 이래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래서 미분이 가능한 그래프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조심해야 되는데. 여튼 가볼까요? 일단 증가 감소만 가세요. 증가, 감소, 증가. 마이너스 1보다 큰 곳에서 증가. 오케이, 증가하고 있고 감소하고 있지 않네요. 오케이. 증가하고 있지 않네요. 증가하고 있고 감소하고 있고 증가하고 있으니까 통과. 증가, 감소, 증가, 증가, 통과. 4번 아니면 5번이 답이야. 이해됐죠?
네.
4번에서는 기울기가 뭐 1로 일정하게 유지가 되다가 기울기가 1로 일정하게 유지가 되다가 갑자기 기울기가 얼마가 돼서 마이너스 2가 돼서 거기서부터 얼마가 돼야 돼? 원점에서 기울기는 0이 돼야 돼. 원점에서 기울기가 0인 거는 5번이죠. 여기서 기울기가 1로, 기울기 1로 올라가다가 기울기 갑자기 마이너스 2로 내려가다가 기울기가 0, 다시 기울기는 마이너스 2, 기울기 1 이렇게요. 정답 몇 번? 5번. 관찰 안 하면 돼. 이해했어요? 참 정적분. 네. 정적분 가기 전에 앞쪽에 있는 문제들 조금만 더 풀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가자 이제. 민서야, 민서야 집에 가자. 민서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끝났어. 시원해? 끌까? 와, 머릿결 휘날리는 거 봐. 개 이쁘네. <laughs> 자, 기출문제들 위주로 한 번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겨 있어요, 지금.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킬 때 gx에 대한 정보를 구해보세요. 자, g'x가 이거래요. 얘는 앞으로 매우 많이 볼 아이니까 이 친구는 좀 친해지세요. 얘 뭔 것 같아요? 누군가를 미분한 식입니다. 이거. 누구를 미분했게요?
X, F, X.
xfx를 미분한 거예요. 저기에다 x라는 놈을 하나 더 곱한 거예요. 오케이? 이거를 미분한 거니까. 아, gx는 xfx하고 상수만큼의 차이가 발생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Gx를 미분한 게 이거니까. 됐니? Gx는 xfx하고 상수만큼의 차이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봐봐. 뿅뿅. Fx의 인수가 몇 개 있어요? X하고 x 빼기 알파하고 x 빼기 알파가 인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요 그래프는 이제 x의 인수도 몇 개? 두 개. 알파의 인수도 몇 개? 두 개. 몇 차 함수? 4차 함수니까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고. 이게 뭐야? GX야. 문제가 뭐라 그랬어? 극소값이 얼마? 0. 아, 그러니까 너도 극소값이 0이니까 너도 여기가 x축이구나. 응, 맞아. 너는 여기가 이제 얼마야? 81이구나. 응, 맞아. 할 수 있다 이거지. 식으로 세우면 되는 거야. 오케이. 여기에 있는 요 친구를 식으로 세우게 되면 gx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죠. 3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해는 0하고 알파를 갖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플러스 0까지 x축이 했으니까 여기에 함수값이 얼마니까? 81. 근데 여기는 서로 완벽하게 중점이 되니까 2분의 알파가 되겠죠. 아, g의 2분의 알파가 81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2분의 알파를 대입하면 4분의 알파의 제곱, 2분의 알파 대입하니까 여기도 4분의 알파의 제곱이 81. 아, 봤더니 알파의 4제곱 나왔네. 81은 3의 4제곱이고 4, 4, 16은 2의 4제곱이니까 결국 이너는 6의 4제곱이 되어서 알파가 얼마가 됩니까? 6 이렇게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G 3분의 알파니까 G 3분의 알파는 G2를 구하라는 소리예요.
됐나요? 예? 네. 알파가 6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2를 대입하면 2의 제곱 곱하기 4의 제곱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네요. 됐어요?
네.
계속 더 볼까요? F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이런 것도 절대 놓치면 안 돼. 연속함수가 돼야 돼. 절대 놓치면 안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아니면은요, 이 아이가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대요. 오케이, 얘를 보고 도함수부터 그려서 그것으로 원함수를 한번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X가 1보다 작을 때에는 x의 제곱처럼 움직여요. 그리고 1보다 클 때에는 마이너스 1이래요. 그럼 아까 그 그래프가 나오는데요. 아까 그 그래프 나와. 이걸 가지고 한번 원함수를 그려볼게요. 원함수를 그리면 여기 잘라내고 여기도 잘라내고, 그냥 도함수 원함수를 그릴 때에는 그냥 무조건 가장 중요한 증가 감소만 보라고. 오케이, 너 마이너스 감소 플러스 증가 마이너스 감소. 그러니까 연속함수니까 마이너스 증가 마이너스만 하라고. 그리고 자세한 것들은 디테일하게 그리면 된다고. 여기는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니까 그대로 내려가면 돼. 여기도 마이너스 그대로 내려가면 돼. 그런데 여기는 변화가 일어나죠. 처음에 기울기는 1이었다가, 처음에 기울기 1이었다가 여기서 중간에 0인 지점에서 기울기가 얼마가 되니? 기울기가 0이 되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 기울기 0이었다가 다시 1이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아, 그래서 그래프가 얘는 중간에서 멈추네. 이런 식으로. 됐나요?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야 돼요. 중간에 순간적으로 미분계수가 0이 되는 점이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1번부터 가봐. 위에 있는 게 f'x, 아래에 있는 게 fx. 그러면 x축의 위치가 중요할 테니까 미리 그려보면 1번 기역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을 갖습니까? 맞나요? 네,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을 갖네요.
얘는 우함수입니까? 아니요. 얘는 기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얘는 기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우함수는 절대 안 되네요. 그 다음 f0이 0이면 f0이 0이라는 말은 x축이 여기 있다는 뜻이죠. f1은 양수예요. 그렇죠. f1은 양수가 되네요. 오케이. 알겠니?
네.
오케이. 남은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어디를 해보냐면 지금 서술형 기출 있죠? 이 문제들을 지금 풀어보시면서 안 되는 것들 따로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술형 기출 풀어보세요. 지금 다 피곤.